네, 밤에 지금 계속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제가 거의 8년 동안 지금 요 기계하고 지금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지금 좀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할 시간이 없어서 지금 이 고갯길하고 이 동네 길을 다 쳐야 되는데 이제 우리 지역의 면사무소에서 차량에 그 제설기를 부착을 해줘서 저희들이 이제 그걸로 눈을 칠 거고, 요 집 앞에만 지금 마당하고 지금 이렇게 칠 겁니다. 기계로 치고 좀 깨끗하게 쳐놓고 지금 눈이 살 날리고 지금 내리는데 지금 계속 지금 작업을 좀 하라고 합니다. 이제 차가 나올 수 있도록 눈을 지금 앞에는 지금 뒤에 마당으로 해서 다 쳤습니다. 지금 이건 이제 면에서 차에 제설기를 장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해줘 가지고 제가 10년째 사는데 8년 동안 손으로 아까 기계로 치듯이 치다가 그 이제 작년부터 작년 그게 올 1월 달이죠. 1월 달부터 이제 눈을 이걸로 치게 돼 가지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비료 그 살포기 농사꾼들 건데, 이거 지금 염화칼슘 살포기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선을 차 안에서 조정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. 예, 지금부터 이제 이 동네가 다른 지역보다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오늘 여 기계가 또 눈을 낙엽 치는 걸로 쳐도 눈이 젖은 눈이 돼 가지고 그 치기가 무척 힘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쳐지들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차가 다니고 지역에, 왜냐면 제가 10년 동안에 그 작년 겨울까지는 제가 이 손으로 이 고개 너머로 이 밑으로 이렇게 집사람하고 쳤는데 그 송풍기 갖고 치다 보니까 이제 힘이 들어서 면에다가 이 제설기를 하나 해주라. 그러면 우리가 요 사륜 차를 하나 사갖고 와서 이렇게 하겠다 해서 요래서 지금 이렇게 장착이 된 겁니다. 예, 이제 또 올 겨울에 눈이 많이 오면 좀 힘들겠죠? 예.
지금 차로 눈을 지금 계속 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 아래는 지금 눈이 많이 쌓이들 안 하고 지금 여기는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니까 도로가 이제 따뜻하게 열이 받아서 눈이 내리면 거의 녹는데, 지금 오늘 이쪽에는 이제 아래쪽은 눈이 이렇게 덜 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집 쪽으로는 눈이 거기는 음지라서 많이 이렇게 녹들 않고 쌓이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염화칼슘은 고갯길에만 조금 치고 이런 평지는 좀 안 쳐도 되니까 저희들이 지금 이 거리가 지금 아래로 한 500m? 아래로 한 500m 도로가 됩니다.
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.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
자, 이 사람이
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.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
여기까지가 이제 저희 동네 입구입니다. 도로까지는 지금 국토청에서 도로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저희들이 이제 여기를 지금 넓기 때문에 여기를 다 치고 가야 되니까, 또 고개 올라갈 때 또 뵙겠습니다.